문화, 그래서 저 아홉 국자에다가 곡자가 아홉이라는 게 그냥 뭐 아홉 뭐 구불구불한 그런 골짜기 이런 뜻이 아니고 원래 그 구라는 숫자가 많은 걸 구라 그래요. 여러분들 옛날에 지구땡 해봤죠? 땡 밑에 가보가 최고죠. 바로 그 개념입니다. 많다. 숫자가 많다. 그러면은 그 많은 구불구불한 골짜기 뭐 이런 뜻이 돼요. 근데 계곡 곡자로 보시면 안 되고 저 곡자를 써야 돼요. 그래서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서울 가가지고 52학년은 실내인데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림은 호남 그분이 그 민주라는 거는 아버지도 부군이 되고 할아버지도 그림의 별천 과정을 아니고 그 위에 그 북송이죠. 그때 이제 그 유일하게 남아있는 아주 그 대단한 그림인데, 종교하는 사람이나 철학하는 분들은 이 그림하고 이 그림 가지고도 논문이 수백 편이 나왔습니다. 왜 이 그림을 그렇게 그렸느냐. 근데 이제 시대가 가면서 이것도 이제 강을 그리고 뭐 이렇게 그린 건데, 최대한 다 주장이 막 들어가요. 이렇게 글씨도 들어가고. 처음에는 감이 자연을 거슬른다는 그런 개념 때문에 돌, 흰, 뭐 이렇게 나뭇잎 사이에 그린 사람의 낙관을 하고 있는데, 이럴 때는 자기 생각을 막 쓰는 이럴 때입니다. 원나라 때인데 항공망입니다. 항공망. 이 사람 이름이 대치에 들어가고 소체가 벌어질 정도로 이렇게 뭐 이런 그림은 뭐 구벽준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. 그런 거라서 이 그림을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세월이 갈수록 작가 주관이 강해지죠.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송수도인데 사람이 많이 커졌죠. 그러니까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을 어디인지도 모르는데.
네.
많아요. 그래가지고 옆집마다 생기고 뭐.